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창세기 3장 15절에서 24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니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아담과 하와가 동산 중앙에 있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나무의 열매를 범함으로 범죄하는 장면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는데 그 인간은 그 나무의 열매를 취함으로 하나님께서 마땅히 하셔야 될 그 선악에 대한 판단을 스스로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판단이라는 것이 어떠한 판단인가요? 죄를 근거로 하는 판단이기에 인간이 아무리 옳다라고 말하지만, 인간이 선악을 구분하지만 결코 옳지 않은 비뚤어진 그런 선택들이었겠죠. 자기중심적이고 그대로 두었다가 모든 것을 공멸의 위기에 빠뜨릴 만한 그런 위험한 선악의 구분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죄악 이후 숨어있던 아담을 부르시고 죄를 물으신 후에 그들을 에덴의 동쪽으로 쫓아냅니다. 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나 주실 때, 다시 만나 주실 때 그때 지으신 성막과 성전의 입구가 동쪽에 나 있는 이유도 바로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쫓겨난 것이 이 에덴의 동쪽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된 에덴의 출구가 동쪽이었기에 다시 들어오게 될 입구 역시 동쪽이어야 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인간의 타락 이후 그들에게 내린 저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 베푸신 하나님의 배려, 그리고 에덴에 대한 사후 조치들을 담고 있습니다. 원래는 4장을 오늘 묵상하려고 했지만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신학적 의미들 그리고 은혜가 있기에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죄를 지은 순서대로 뱀, 여자, 그리고 남자에게 벌을 내리십니다. 먼저 뱀에게는 어떠한 저주를 내리십니까? 땅을 기게 하고 일생 땅의 흙을 먹어야 하는 벌을 내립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뱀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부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성취됩니다. 또한 인간은 뱀을 살려두어야 할 동물로 인식하기보다는 지금도 죽여야 할 동물로 인식하죠. 독이 있던 없던 뱀이 나타나면 죽이고 보아야 하는 우리들이잖아요. 이와 같은 또 뱀 그리고 사탄에 대한 저주를 하나님께서 내리십니다. 또한 하와에게는 해산하는 고통을 주십니다. 인간의 탄생, 출산을 겪는 엄마, 그리고 탄생할 아이도 가장 행복해야 하는 순간이 이 인간의 탄생의 순간이죠. 그런데 그 순간을 고통이라는 포장지를 뜯어야만 볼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인간의 탄생에 국한되는 고통은 아닙니다. 인간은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고 창조할 때마다 고통을 겪어야만 하는 운명에 처합니다. 그래서 어떤가요? 그 탄생의 고통, 해산의 고통, 창조의 고통을 잊기 위해 엄마들은 에피도르라는 마약성 진통제를 맞고 뮤지션들과 창작가들은 마약에 찌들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타락의 증거입니다. 아담에게 주신 벌을 보면 이때부터 인간은 불확실성이라는 것을 안게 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범죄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동산의 소산물들을 때에 따라서 그냥 먹기만 하면 됐어요. 그냥 소산물들을 때에 따라 취할 수 있었지만 범죄한 이후 아담은 수고하고 땀 흘려야지만 땅의 소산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땅이 낼 것이다. 그러니까 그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것조차도 헛수고일 수 있는, 아담이 수고한 만큼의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아담은 타락 이후에, 그러니까 모든 인류는 아담 이후로 이 불확실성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불확실한 세상을 살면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내가 맹세할게, 내가 보장할게, 수익 보장, 안정 보장, 신분 보장 이런 말로 사람들을 꾀잖아요. 그러나 진정한 어떤 보장함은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말씀 이야기하는 대로 반드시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운명이 되었기에 수많은 불확실성을 뚫고 아무리 많은 것을 이뤄낸다고 할지라도 흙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모든 인생이 허무하게 귀결되고 마는 운명을 쥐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타락한 인간에게 저주만을 퍼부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벗은 몸이 부끄러워 겨우 만들어낸 무화과 잎으로 만든 옷을 벗겨내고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옷을 지어 입히신 것이죠. 동산 밖에서의 삶을 예비하시고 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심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어요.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녀된 모습으로 살 수 있는 것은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동산에서 쫓아내십니다. 그들을 쫓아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기 때문이었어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 선악을 구분하게 되었기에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생명나무의 열매를 취하여 먹게 될 것을 염려했습니다. 죄인인 상태로 회개 없이, 하나님의 돌이킴의 역사 없이 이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자기 욕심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취하게 된다면 인간은 영원히 죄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선악을 자기가 판단하고 생명나무를 그렇게 취해 먹으면 그것이 옳은 줄 알고 먹었는데, 생명을 주는 줄 알고 먹었는데 죄 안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아무리 영생한다 할지라도, 그 생명나무가 아무리 영생을 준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살게 되는 것은 서로 사륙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영원히 살게 된다면 아무리 영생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지옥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생명나무를 지키는 그룹들과 돌칼을 동산 입구에 두시고 인간들을 내쫓습니다. 이것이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게 될 성막의 입구에 그룹, 그러니까 천사의 형상이 있었던 이유입니다. 이 생명나무를 지키는 그룹들과 불칼이 언제 사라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던 그 순간 무엇이 갈라졌죠? 성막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졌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휘장을 찢으셨어요. 지성소가 열리고 살 길이 열린 것입니다. 바로 그때 생명나무로 가는 그 길이 열린 것이에요. 오늘 그 생명나무로 가는 그 길을 막았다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절에서 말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의 순간에 그 생명나무로 가는 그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생명나무를 취할 수 있게 되었죠. 저와 여러분은 이 생명나무가 단순히 죄짓고 마법처럼 먹으면 살아나는 마법의 나무가 아니라 이 나무가 왜 생명나무이고 그 생명이 나에게 어떠한 일들로 주어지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렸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 그 가운데 죽어갔던 수없는 죽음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이 생명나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더 이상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라 우리에게 값진 은혜가 된 것이죠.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을 감사하며 다시 넘어질 나의 육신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때문에 성경이 길어졌습니다. 원래는 딱 두 장이면 성경이 끝날 수도 있었는데 저와 여러분 때문에, 구원의 이야기들 때문에 성경이 이렇게 길어졌습니다. 말씀을 읽음으로 죄값 치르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단순히 말씀을 알고 깨달음의 삶을 넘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 은혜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죄에 빠질, 죄악에 허우적거리는 우리의 삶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격 없음을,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 없음을 주님 우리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자녀된 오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